안녕하세요. D급 감성으로 이슈를 알아보는 디클래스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온라인을 뜨겁게 다루고 있는 대구의 한 식당 사장과 그 아들의 시내 한복판에서의 고성방가와 사투리의 향연을 좀 다루고자 합니다. 우선 이 사건은 보배드림을 아주 뜨겁게 만든 사건인데요. 사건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렉스턴 차량에 길막을 하고 어느 식당 앞에서 짐을 내리고 있는데 참고 기다려도 가지 않아서 빵 한번 울렸다고 아들부터 사장까지 달려들어 운전자의 멘탈을 고성과 방가로 탈탈 털며 부전, 자전, 피는 어디 안 간다, 그 아빠의 그 아들, 무식하면 몸이 고생한다 등의 속담처럼 전해지는 많은 말들을 과학으로 만들어준 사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깔끔하게 자막으로 뭔 말 하는지 좀 알아보죠.
손으로 밀고 싶
차를 이렇게 개떡같이 대놔가지고 씨 다른 사람 차 대지도 못하게.
손으로 밀고 싶은 차네 이거.
뭐하냐 이 사람. <laughs> 차 도로 한중간에 <laughs> 족 그냥 거지처럼 대놓고 그냥. 어. 아저씨! 아저씨 차를 이래 대놓으면 지나가지려.
지나가면 되잖아요. 지나갈 수 있잖아요.
아니 왜 이렇게 시비적으로 나와요?
어, 시비적으로 거셨잖아요. 빵을 왜 그렇게 하십니까?
그럼 어떻게 한참 기다렸는데 안 비켜주는데?
아니 기다 가세요 절로.
아니 저 앞에 차 보이고,
아니 저 가세요. 갈 수 있잖아요.
타이어 대가 있나 불법이야.
아니 내가 차 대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나, 아니 지나가려고 하는데,
아 그러니까 갈 수 있잖아요. 가세요.
세울 수 있잖아 거기.
아니 앞에 차 오는 거 안 보이냐고.
아니 가시라고요. 가세요.
아니 내가 뭐라 했습니까?
아니 뭐라 했습니까 내가?
아니 비키라.
뭐라 했습니까?
아니 왜 성질내냐고.
뭐라 했습니까?
왜 성질내냐고.
가라고요.
아니, 크락션을 올리니까.
아니 보세요. 앞에, 아니 상황을 들어보라고요.
가세요. 가세요.
아니 상황을 들어보라고요.
아니 가세요. 듣기 싫으니까 가세요.
그, 아니 이거 비켜줘야 갈까요?
가지 말던가.
아니, 크락션을 막
아 가지 말던가.
하고 내가 크락션.
하니까.
그
아니 얘기 들어보이소.
치는데 씨발 그래 갈 데가 없나?
아니 얘기를 들어보라 하니까요.
개인을 씨발 막 가면 되지.
아니 아니 얘기를 좀 들어보이소.
가세요. 씨발 그냥
아니 얘기를 들어보라고.
얘기하고
아니 얘기를 들어보이소. 아니 밀지 말고.
그래 무슨 얘기를 들어?
빵을 내가 맨 처음에 안 했다고요.
그럼 뭐를 그래 들어봐.
야 벌써 아니 아니 차를 내가 아니 먼저 뒤에서 빵을 해서 아저씨가 안 비주고 있었잖아요.
아, 빵을 누가 했는데요? 안 비켜주고 짐 실라고 왔잖아.
그래, 열로.
아니 그래가 기다려줬잖아요 한참을.
지금 일로 가면 되잖아요 지금.
그래.
앞에서 차가 나왔다고.
가잖아요 지금.
아,
지금 빈 공간 있잖아 지금. 씨발 실라.
아니 차가 나왔다고.
빈 공간 있잖아.
아니 차,
아이고, 시끄러워 죽겠다. 아이고, 가만히.
씨발 정말 당관들이 씨발놈 정말
아니
아이고, 아,
짜증나고.
차가 나오고
아이고,
빈 공간 있잖아.
있었잖아요.
아이고, 마마.
길 안 되나 이렇게.
그래서 아이고,
아니 와이프한테 이 사람들.
길 안 되나?
아니, 가, 가라고, 마.
이 사람들이나.
아니 이 사람들 와이프.
야, 이 사람아 니로 약간데.
아니 내 못했는데.
아니, 가, 아이고,
아, 니 못 깬다 가라.
내 못했는데.
씨발놈만 니.
아이고, 가라고, 마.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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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씨발 새끼야.
와 아니 아니 아저씨 제가 잘못했어요.
가라 가라. 아저씨고 씨발놈아 조심하.
아, 마.
어, 어, 어.
가라 가라 씨발놈아.
아, 가라, 고마고.
가라 가.
와이프 와이프
나와봐라.
아, 진짜
와이프.
이 씨발 새끼야 정말로.
동아라.
아니 내가 잘못했어요.
아니, 아니, 가면 되잖아요, 고마.
아까 내가 잘못했나? 무슨 씨발놈 누가 잘못했나?
아니 내가 먼저.
아, 그걸 가라고! 씨발 가면 되지.
아,
가라고!
아니
누가 잘못한 것도 없다고.
가라고 그러니까! 가라고!
그래, 가면 되잖아요, 고마가. 시끄럽대, 요거 막 길거리 시끄럽고. 가서 고마. 그래. 아니, 뒤에 크락손을
진짜로 어이가 없네.
어, 내가 더 어이없다 임마.
올리니까 하지. 아, 됐다. 가면 고마 일 달러 되잖아.
아니 아니 그게 나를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잘못한 게 아닌데.
씨발놈 새끼 정말 참. 이게 내가 내가 잘못했나? 어?
위에 떠가지고 크락손을
그럼 내가 당신을 잘못했어요.
아, 내가 잘못했나?
올리니까. 됐다.
와이프한테
아, 가라고 그러니까! 가라고!
아니 비키 좀 해봐야지.
가라고!
아니 비키 좀 해봐야 아니냐고.
아, 뭘 비켜줘! 두 배가 있잖아. 운전 뭐하라니!
차가 나오고 있었다고.
운전 뭐하냐고!
장난치나 아니
운전 뭐하냐고!
아, 됐다,
봐라.
가라!
정말로.
가라고! 가라고!
아니 이 사람 와이프하는데.
아니, 고마.
어, 니가 와 있건데 가면.
아, 우리, 우리.
아니 비키 좀 해볼 거 아니냐고.
아니, 요로 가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요.
어, 어.
앞에 차가 나오고 있는데 당연히 그러면 일어서 있는 차 보고 비켜달라 그러니까 뭐라 하냐고.
가라, 이리 못 가나? 여기 가지 마, 정말아.
안 나와요. 문대지 말고. 앞에 차가 나오고 있었다고 몇 번 얘기하는 게.
살린다고. 가라, 가라, 가라. 가, 빨리 가라.
가서 고마, 가, 가.
가라.
아니 앞에 차가 나오고 있다고 몇 번 얘기 자꾸 만지지 마라.
어여, 가라고 마, 가거라. 가거라.
아니.
만지지 마라. 니 니살 못 넘나.
아니 니 그럼 당신 아들은 왜 나한테 반말하는데.
니가 먼저 했잖아.
내가 내가
니가 먼저 아까 했다, 개새끼야.
아, 정말 시끄럽다, 좀.
개새끼야.
그래.
아이, 뭐, 이거.
미쳤네 이거.
미쳤다. 왜? 나 미쳤다. 어.
아니 와이프 하는데 이 사람들.
아니, 니가 먼저 반말했잖아. 야, 야, 니가 먼저 반말했고 누가 먼저 반말했는데?
됐다, 고마.
니가 아까 했다.
언제? 언제?
기억이 없나?
이쪽에서 얘기했다.
니가 먼저 했다 아까.
아니 이분이 먼저 쳤다고.
아니.
니가 아까 내한테도 했다고.
아니, 가서 고마.
아니 먼저 아니 내가 언제 반말했습니까?
니네 몇 살인 줄 알고 반말하는데. 아까 했다.
언제?
아까 했다고.
언제?
그래.
기억이 없나?
아, 됐다, 고마. 시끄러워 죽겠다, 고마. 예.
아니 진짜 어이가 없나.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안 갈라 하는 게 아니고 아니고 내가 애초에 아니 아니
고마. 그래, 가서 고마. 그래, 이거 끝이 난다, 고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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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가라 가라.
아니 자꾸 자꾸 하지 말고 내 손 손대지 말고 나, 나 비키소.
가거라 가거라 가라 가거라 고마 가라 빨리.
어, 와 자꾸 하는데 남의 차에 왜 자꾸 손대는데.
어여, 니 차 씨발 참 좋다.
가라고, 고마.
좋아가지고 씨발 빼봤다 와.
좋아서 가는 게 아니고 애초에
어여, 가거라 가거라 고마 가거라.
아니 왜 내 말을 아무도 안 들어주는데.
말을 못 들어 씨발 내가 그래 가라 가만. 내가 이 길 못 가거라 안
남녀 구별하기 그래, 요로.
빨리 가라 가라 빨리.
가라고, 죽겠다, 고마.
야, 너 구경시키니 나 녀석도.
그렇게 그래.
남편 싸우면.
가서고 막 서로 가고 막 빵 타니까 또 기분이 나빠서 또 앞에서 막 가서고 막 그래 그래 갈고만 알았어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아니 저는 아니 저 아니 왜냐면 저도 제가 가면 되는데 제가 처음에 오자마자 처음에 짐을 내리시길래 가만히 있었어요.
그래
그런데 한창 여기서 기다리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먼저 빵을 했어요. 그래가 중요한 거는 내가 지나갈 타이밍이 있는 게 아니고 앞에서 차가 우회전해 저도 좌회전에 나왔다고 해서 내 차 나오고.
그래 그래 그렇게 그래 내 이야기 알았어요. 그만 가서.
아니 그래 아니 누구든 간에 이렇게 내 말 들어주고 나도 이해를 하고 가겠는데.
자, 여러분, 이곳은 대한민국의 대구입니다. 아니, 뭐 괜히 고담대구 고담대구 하는 게 아닌가 보네요. 아, 물론 지역감정은 아닙니다. 전 대구를 사랑합니다. 지금 온라인에는 말도 안 되는 속력으로 네티즌들이 신상 털기에 나서고 있는데요. 대구식당 아드님이 헬창이셨나 봅니다. 사진까지 털리셨고요. 과거에 쓴 페이스북 자뻑글도 올리셨는데 음, 가만 보자. 방금 헬창 사진에서도 대충만 봐도 존못인 것 같... 어이없게도 그 대구의 식당 가라고 식당 아들이 일했던 헬스장에까지 전화가 폭주해서 욕을 하고요. 보배드림에선 대구의 가라고 식당 앞에서 정모를 진행하고요. 배민에선 실검 전국 일 위를 찍어버립니다. 아, 물론 평점 일 점으로 실시간 일 위를 해버리죠. 무슨 메뉴판 검증에 중국산이다 국내산이다까지 다 찾아냅니다. 이쯤 되면 여러분, 우리나라 네티즌들한테 국과수나 범죄수사 협조 요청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경찰 여러분, 공개수사로 보배드림에 올려버리시면 미제사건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일각에선 뭐 그냥 피해갔으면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물타기 하는 분도 계신데요. 제가 한 가지만 딱 짚고 넘어갈게요. 그냥 팩트로만 딱 봤을 때 저기 중앙선 보이시죠? 갓길에 차들이 세워져 있어서 그렇지 진행 방향은 일 차선 도로예요. 근데 그 일 차선에서도 중앙선을 렉스턴이 반을 물고 있죠. 근데 지나가라고요? 방구를 낀 놈이 성내는 거라고. 이 가라고 식당 부자분들은 안타깝게도 가게 문을 사 일 만에 닫았다고 합니다. 국가가 해주지 못하는 벌을 국민이 직접 내리는 대한민국 네티즌들 존경합니다. 오늘의 결론, 간판 내리는 것도 정모하다가 찍어버리는 클래스.